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습식 데칼을 붙일 때 물을 담아 놓는 데칼 트레이가 필요한데 요즘에 스펀지 데칼 트레이가 괜찮다고 들어가지고 한번 사봤습니다. 기존에 쓰던 데칼 트레이하고 이 어떻게 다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오늘 테스트로 작업해볼 프라모델은 바로 이 HGUC 멧사 지휘관 타입. 예, 이 친구를 위해서 이제 애니통에 가서 반다이에서 나온 하사웨이 범용 건담 데칼하고 또 부분 도색할 에나멜 도료도 사왔습니다. 예, 제가 전에 RG 유마 라이트닝 자쿠 작업하다가 이게 멘탈이 완전히 털린 적이 있어가지고 반다이에서 나온 건담 데칼은 다시는 사지 않으려고 했는데 어, 진짜 마지막으로 속는 셈 치고 한번 사봤습니다. 이렇게 섬광의 하사웨이 범용으로 쓸 수 있는 이 데칼이고요. 메서, 그 다음에 크시, 예, 여기 보이진 않지만 페넬로페가 제일 많네요. 예, 오늘은 메서용만 쓸 거기 때문에 메서만 잘라 보겠습니다. 예, 이 제품이 제가 계속 써오던 제품인데 보통 사천 원에 인터넷에서 파는 일반적인 데칼 트레이입니다. 이 사용하면서 크게 불편한 점은 없었고 이번에 새로 구입한 스펀지 데칼 트레이고요. 인터넷에서 육천 원 정도에 구입할 수 있었습니다. 뜯어보겠습니다. 예, 데칼 트레이 들어있고 여분의 스펀지가 들어있습니다. 예, 열어보면 어, 핀셋도 들어있네요. 데칼 트레이 안에. 예, 따로 설명서가 들어있지는 않습니다. 이 빈 쪽에는 이제 데칼 붙이고 남은 종이를 버릴 수 있는 그런 공간인 것 같고요. 제가 또 유튜브에서 본 이 고가의 스펀지 트레이에는 물 붓는 선 이렇게 표시가 있었는데 이 제품에는 그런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예, 각각 물을 부어 보겠습니다. 기존에 쓰던 데칼 트레이에는 물을 좀 찰방찰방하게 물을 담아줬고요. 스펀지 데칼 트레이에는 물이 그 스펀지에 물이 충분히 흡수될 정도로 부어주겠습니다. 예, 뒤집어서 보면 아마 물이 골고루 흡수되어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예, 데칼을 잘라서 각각 일단 넣어 보겠습니다. 예, 일 분 삼십 초 정도 지났는데 어, 양쪽 다 데칼이 잘 분리가 된 상태입니다. 이제 붙여 보겠습니다. 예, 다리 안쪽에는 그 일반 데칼 트레이에 데칼을 붙이고 이 다리 바깥쪽에는 스펀지 데칼 트레이에 있는 데칼을 붙여 보겠습니다. 예, 원래는 종이 자체를 이렇게 들어서 여기서 데칼을 밀어 가지고 이렇게 붙이는 이런 방식으로 이제 옛날에 배웠는데, 저는 그냥 예, 데칼 트레이에서 그냥 데칼을 분리해서 이렇게 붙이기도 합니다. 면봉으로 물기를 제거해 주시고요.
일단 겉보기에는 둘 다 그냥 잘 붙는 것 같습니다. 예. 예, 다른 작업을 진행하다가 이제 시간이 좀 지난 후인데 이 왼쪽 다리 데칼들은 예, 양쪽이 다 떨어졌죠. 이게 네, 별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이게. 예, 원래 반다이 건담 데칼은 잘 떨어지니까. 제가 다른 그 스펀지 데칼 쓰는 영상을 보니까 스펀지 데칼의 경우 수분이 일정하게 퍼져가지고 데칼에 있는 풀이 빨리 풀어지지 않고 접착력이 좀 오래 유지된다고 하던데, 그거까지는 잘 모르겠고, 예, 일단 반다이 건담 데칼은 접착력이 <laughs> 약하니까, 예. 예, 일단 이제부터는 마크 세터를 먼저 뿌리고 데칼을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사용해본 결과 일반 데칼 트레이나 접시 같은 경우에 이제 물을 좀 많이 넣은 상태면 데칼이랑 이 데칼 붙여놓은 용지가 떨어져서 따로 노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데칼이 둥둥 떠다녀서. 예, 그렇게 되면 이제 데칼에 붙어있는 접착제가 이제 그 접착력이 떨어져서 예, 데칼이 잘 안 붙는 경우가 생기는데, 요 스펀지 데칼 트레이 같은 경우는 그런 경우를 막아준다는 게 조금 장점이라고 합니다만, 예. 뭐 일반 데칼 트레이도 근데 물을 적당히 넣어주면 해결되는 문제거든요. 예. 근데 뭐 물 높이를 보면서 이제 신경 써서 따라줘야 된다는 게 이제 굳이 단점이라고 한다면 단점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예, 요 스펀지 데칼의 단점은 다 쓰고 난 후에 스펀지를 이제 물로 세척하고 한번 꾹 짜서 이제 말려줘야 한다는 거. 예, 물 있는 상태로 이제 그냥 계속 그 흥건하게 있는 상태로 하면은 곰팡이라든지 이런 게 잘 생겨서 썩을 수 있거든요. 뭐 그렇게 그 귀찮은 것까지는 아니지만 예, 이렇게 뭐 스펀지를 말리는 과정이 있다는 거가 굳이 단점이라면 이렇게 꼽을 수 있겠습니다. 이 데칼 분리되는 시간은 거의 비슷해서 기능상으로 이제 크게 유불리는 없는 것 같습니다만, 가격 차이가 사천 원, 육천 원, 또 이천 원 차이라서 저 같은 입장이라면 제가 만약에 산다면 예, 이천 원 더 주고 스펀지 데칼 트레이를 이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다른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 이거 건담 데칼도 세터 먼저 붙이고 하니까 괜찮은데요? 세터가 필수네요, 건담 데칼은.